이 강남 부촌에 축구장 사십 개 면적의 대규모 판자촌이 구룡마을이거든요.
어.
주민들이 굉장히 이제 막 불만이 많아. 언제 개발되냐 우리는.
음, 음.
서울시하고 에스에이치공사의 입장은 분양권을 준 이유가 전혀 없다.
아. 자, 오늘 빅톡에서는요, 음, 강남에 남아있는 달동네. 야, 저는 강남에 달동네가 아직 남아있구나 싶었어요.
네.
네, 이러면 어떤 동네죠?
구룡마을.
구룡마을.
네.
아, 구룡마을?
네. 왜? 알아? <laughs> 구룡터널 알죠?
구룡터널. 네.
어.
어, 거기 엄청 부촌인데?
그, 그, 그렇죠. 대치동 타워팰리스 막 쫙쫙 올라가 있고 거기 바로 보여요.
그럼요. 아, 거기에요?
네. 그 강남구. 네.
오.
주소가 또 강남구 개포동이야.
개가 포니를 끈다는 동네.
그렇죠. 그 정도로 부자 동네인데 이 강남 부촌에 면적도 어마무시해요.
예. 음. 어.
축구장 사십 개 면적의 대규모 판자촌이 이 구룡마을이거든요.
거기 지금요?
네, 축구장 하나가 이백 평이래요. 그럼 사십 개면 이사팔, 팔천 평이야.
와.
어마무시하죠.
팔, 팔천 평이 지금 판자촌에 지금 남아있다는 거야?
다 판자촌이야. 미개척지야. 예.
아, 그럼 구룡마을에 대해서 좀 한 번 더 자세히 짚어주세요.
네.
예.
구룡산 아래에 위치한 이 구룡마을에 옛날에 임신한 아낙네가 있었어.
음.
이 아낙네가 열 마리 용이 승천하는 걸 보고 깜짝 놀라서 소리를 친 거야. 그때 용이 깜짝 놀라서 한 마리가 떨어져 죽고 아홉 마리만 승천을 해서 구룡마을이 됐다는 얘기가 있고, 구룡마을에 터가 세지지 않았냐, 어, 뭐 이런 얘기가 있다고 합니다.
예. 아. 음, 그건 뭐 옛날 믿거나 말거나 그 얘기라고 하고, 구룡마을이 생기게 된 그 배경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믿거나 말거나야. 네. 이 배경은 항상 뭐 판자촌이나 이런 촌들이 대부분 서울 시내가 개발될 때 다 어, 쫓겨나서 이주한 그런 곳인데, 여기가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 올림픽 준비 당시에 그때 정부가 도시 미관을 해친다고 그래서 개포동 일대에 또 무허가 주택들이 다 있었거든요.
예. 음. 쫓겨나? 어. 네.
그때 그 무허가 주택을 철거하면서 그 집을 잃은 이주민들이 삼삼오오 다 모여들면서 동네가 형성이 됐다고 합니다. 그때 당시에는 최대 이천 가구, 인구가 한 팔천 명 정도, 현재는 주민등록상 가구수가 천백칠 가구라고 합니다. 이 구룡마을이 또 옛날에 또 웃지 못한 얘기가 있었거든요. 대부분은 주민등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허가 판자촌이다 보니까.
아.
그래서 그때 당시에 불법으로 그 근처에 있는 개포주공 일 단지, 개포주공 일 단지 아무 세대나 그냥 몇 동 몇 호 내 맘대로 정해서 전입신고를 그냥 해버린 거야.
네네. 안 사는데 그냥 막 자기.
그냥, 그냥 어딘지도 몰라, 누군지도 모르는데 전입신고를 하니까 이 동사무소에서 불법 전입세대를 찾는 것이 그때 당시에 일이었다고 해요.
어. 와, 지금으로 상상도 못할 일들이다.
상상도 못하죠. 그래서 강남구에서 법적상 주민으로 인정하지를 않았다고 합니다.
음. 어.
그래서 이 주민들이 나 엄연히 여기서 살잖아, 무허가라도 어찌됐든.
그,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 주민들이 막 요구, 요구와 항의가 막 빗발치니까 음. 법원에서 무허가 건물도 전입신고를 받아야 한다고 결정을 해준 거야.
아, 잘 됐네, 이거는.
어, 그래서 강남구로부터 강남구 개포동 주민의 일원으로 승인을 하게 됐어요.
음. 음.
그래서 전입신고도 이제 승인이 난 거야.
음.
예.
아, 좋아, 좋아. 그러면 지금 이분들 좀 어, 어떻게 살고 있는 거지, 지금 현재?
여기는 막 보상 관련 문제로 계속해서 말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판자촌 곳곳에 막 구청하고 서울시 막 규탄하는 글들이 막 빼곡하게 막 프랑카드 붙어 있어요.
아.
거기 가보면 주민들이 굉장히 이제 막 불만이 많아. 언제 개발되냐 우리는.
음, 음.
강남 그 북쪽에는 막 상류층들 여기서 딱 바라 보이거든요. 개포주공 일 단지도 지금 집 짓고 있죠. 막 타워팰리스 쭉쭉 올라가 있죠. 정말 그 모습에 비하면 굉장히 대조되는, 예, 약간 극과 극 이런 모습을 지금, 어, 보이고 있어요.
와. 아니, 지금 한눈에 봐도 막 그냥 바로 코앞에 그냥 쭉쭉 지금, 예, 건물들이 올라가 있는데, 야, 이게, 야, 진짜 이게 뭐 집이야, 뭐.
네. 예. 그러니까 바로 맞은편에 어. 도곡동 타워팰리스가 이천이 년에 판자촌, 여기도 판자촌이었거든요.
음.
판자촌을 개발해서 완공되었는데 이 구룡마을도 이천십사 년 십이월에 그 지지부진했던 개발 사업이 서울시와 강남구 합의로, 어, 개발 계획이 재개가 됐었어요.
어, 그래요?
예, 이천십사 년에.
십사 년. 오.
이때도 또 서울시하고 강남구 사이에도 의사가 일치하지가 않았어.
잘나요?
예, 그래서 서울시는 일부 환지 방식을 해서 비용 절감하자는 입장이었고, 환지 방식이 뭐냐면 개발을 한 땅을 다시 돌려주는 거예요.
예.
소유, 소유권자한테.
네네.
만약에 이 사람이 백 평을 갖고 있어. 그러면 개발 비용으로 한 오십 평 정도는 수용을 하고 오십 평에 대해서 싹 개발한 땅을, 가치가 높아진 땅을 다시 환지로 주는 거야.
음. 어, 좋은데?
예, 그래야지 동의를 하지. 다 무조건 뺏기면은 동의를 하지 않거든요.
음. 네.
근데 또 강남구 입장은 어땠냐면 그냥 전면 다 싹 다 수용을 하자. 어?
어.
그래서 현금 보상을 해버리자. 거의 수용하면은 공시지가예요.
음.
시세껏 이제 현금 보상이 안 되는 거거든. 그래서 이 입장이 서로 막 이렇게 팽배하게 하고 있다가 결국에는 강남구 의견대로 어, 현금 보상을 통해서 이천이십 년까지 이천육백 가구의 대규모 아파트 단지, 요 맞은편처럼 요렇게 이제 탈바꿈할 예정이었어요.
아, 진짜? 야. 아, 또 왜 예정이, 아유, 왜 제대로 안 된 거야?
예정이야. 예.
뭐, 왜요?
최종적으로 조율이 안 된 거야.
아, 어려워.
예. 그래서 사업 계획이 지금까지 연기가 되고 있어요.
음.
지금까지.
그, 그 지금 그냥 멈춰 있는 상황인 거예요?
음, 멈춰 있어요.
이 상태에서?
네. 지금 구룡마을 입구에 한번 가보면 그 현수막과 막 벽보들이 굉장히 많이 붙어 있거든요.
네. 아, 음.
뭐라고 써 있냐면 임대 아닌 특별 공급 보상하라.
보상하라고? 음.
아파트 입주권 내놔라, 이 얘기거든요. 이 구룡마을 건물 대부분이 무허가예요. 무허가다 보니까 이주 대책 대상자에 해당이 없어.
네네. 아, 그런 부분이 있구나.
예, 그래서 서울시하고 에스에이치공사의 입장은 분양권을 준 이유가 전혀 없다. 너는 무허가야.
아. 헉!
이 얘기고, 주민들은 어떤 법, 이제 토지보상법에 예외 규정이 있더라고요.
네네. 네네.
이 예외 규정을 찾은 거야, 주민들이.
음.
이 예외 규정이 어떤 내용이냐면 천구백팔십구 년 일월 이전에 무허가 건축물 소유자는 공영개발로 퇴거할 시 이주 대책 대상자에 포함된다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야, 팔십구 년 일월 이전이면 맞잖아. 들어가잖아.
맞죠?
어.
맞는데 문제는 뭐냐면 천구백팔십구 년 이전에 마을 내 건축물이 있었다는 이 사실을 입증할 장부나 어떤 공적인 서류조차가 없어.
네. 셀카.
그때 당시에 팔십 년대에 셀카 있었어?
없어?
없지. 어. 아무 족보가 없던 거예요.
아, 정말? 음.
그래서 이 주민들의 주장이 받아들여지기가 어려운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서울시와 에스에이치공사, 그다음에 주민들 이렇게 또 첨예하게 어, 대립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아, 이걸 뭐 어떻게 입증할 방법이 없네, 주민들은 지금.
더군다나 이렇게 대부분 고령층 이런 분들이 내가 옛날에 무허가 판자촌에 살았던 뭐 어떤 서류를 막 꼬이 간직해서 보관하고 있었겠냐고.
근데 그들은 진짜 실거주했던 분들이라고.
어, 실거주했죠. 지금 여기서 수십 년을 살았어.
아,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냥 분양권 안 주려고 하는 억지다. 이렇게 지, 이제 주민들은 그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렇네요.
진짜. 네.
근데 여기서 지금 끝이 아닌 게 이 와중에도 이제 구룡마을이 또 전쟁을 치른다고.
네. 네. 전쟁의 연속이야.
네.
네. 지난 우리, 우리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 어?
음.
백 년 만에 홍수, 홍수가 났었잖아요. 그래서 여기 구룡마을은 진짜 다 싹 다, 다 떠내려 갔거든요. 침수 피해가 어마무시하게 겪었어요.
아.
이 주민들한테 강남구에서 수해 복구에 사용했던 그 실제 영수증을 갖고 와야지 이걸 보상을 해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
아니. <laughs> 아니 지금 연세도 많이 드시고 좀 정신없어 죽겠는데 뭐 수해복구 영수증이야.
어.
그리고 거기 저도 사실 어르신들이 다 이렇게 사가지고 영수증 챙기는 게 아니고 또 누가 준 거 줄 수도 있어.
네. 응. 아니 그러니까 실제 실제로 이렇게 피해를 입은 막 장판도 떠내려가고 티비도 떠내려가고 막 시멘트도 다 파이고 난리가 났을 거 아니야.
어, 그런 거 어떻게 다 떠내려갔는데.
이 고물상에서 내가 또 티비를 구입했을 수도 있고, 이분들이 무슨 판자촌에 살면서 저기 현대백화점, 롯데백화점 가서 어? 오십 인치, 육십 인치 티비 사서 영수증 갖고 있냐고.
음.
영수증을 어디서 찾냐고 이거를. 그리고 그냥 수해 때 다 떠내려갔어 지금. 근데 영수증 없으면 어, 한 푼도 안 준대.
그래요?
어, 그러니까 어디 가서 지금 하소연할 데가 없는 거예요.
이런 생각 드네. 뭐 구룡마을 뭐 북이야? 동네 북이야?
아니, 구룡마을은 진짜 영수증에 한 맺혔어.
어.
어? 맨날 수해 복구 나면 영수증 갖고 오래.
음.
나는 여태까지 수십 년 산 터전에서 나 진짜 무허가에 살았는데 영수증 갖고 오래.
맞습니다. 음.
안 그러면 분양권 안 준대. 그러니까 진짜 동네 북 맞아.
맞아요.
어.
그러니까 하루빨리 좀 보상도 좀 잘, 좀 이분들만큼은 좀 처리 좀 잘 해주시고, 그리고 지금 삶의 터전이잖아요.
어. 네.
그러니까 이 터전도 좀 잘 보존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좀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음.